안녕하세요. 요즘 전세 갭 투자 찾으시는 분 많으신 것 같아요. 특히나 뭐 지방에 한 1억 정도 갭 투자, 뭐 일시적 2주택은 뭐 괜찮다고 해서. 근데 지금 지방에는 다 일단 찾고, 뭐 이런 걸 찾는 방법, 이런 거를 좀 사이트에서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요거는 조인스랜드 요 중앙일보에서 하는 건데, 대신에 요거는 뭐 오피나 도생이 뭐 간혹가다 걸릴 수도 있는데, 시세 쪽에서 테마별 시세 검색, 전세 비율 높은 아파트, 여기서 일단은 뭐 검색을 해서 찾으셔도 되고, 아니면 호갱노노에서 여기 필터 쪽에 갭 투자가 있어요. 그래서 한 1억 정도 내가 설정을 해도 되고, 이렇게 1억에서 뭐 어느 정도, 1억에서 한 뭐 1.7억 정도 대충 설정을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다양한 그 옵션 중에서 갭 가격을 선택을 하면 근처에서 여기 뭐 찾아봅시다. 서울에 뭐 예를 들자면 요거는 매매가 4.3억인데 갭 투자 끼면 한 1.5억이다. 갭이 1.5억 꼈다. 뭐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동네 뭐 지방도 한번 볼까요? 뭐 랜덤으로 군산, 전라북도 군산이다. 군산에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있네. 군산도 뭐 1.5억, 뭐 1억, 1억짜리 있네. 군산에도 있고, 다양하게 지방 쪽으로 보시는 분들도 한번 호갱노노에서 찾으시는 것도 뭐 편리할 것 같네요. 뭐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. 안녕.